나 근데 배그 좀 해보러 가야 돼.
혼자?
혼자긴 해. 엄서.
같이 할래, 듀오?
그럴까? 대회하자고 얘기 와가지고 나나형도 불러봐.
화장실 갔다 왔어.
나나양
아, 아.
배그 할래?
갑자기? 응.
아까 롤체 하는데 한중일전 뭐 대회에 나가자고 오셨어.
아, 어.
일단은 내 상태가 어떤지 좀 보려고 배그 몇 판 해보려고.
근데 그거 오프라인 대회 아니야?
미르님 어디 갔어?
그거 맞네. 그럼 미래가 나한테 한 몇 주 전에 물어본 건데.
아, 온라인이래.
대회를 진짜 하는 게 맞아?
어, 다행이네.
온라인이래? 근데 나한테 왜 오프라인이라고 하고 낚았어?
어.
아유, 미르다이님 어쩌려고.
나나양이랑 같이 하면 재밌을 것 같은데? 마지막 멤버 나나양 어때?
눈치가 내가 눈치가 없었네. 아이, 실프야 지금 미르가 내가 눈치가 없었네.
아, 나 나나양 안 하면 안 해? 나 나나양 안 하면 안 해? 나 나나양이랑 하려고 했어. 이거 대회 하면. 한 자리 남았다 해서. 근데 잠깐만, 캐나다 사람이 왜 한중일전이야? <laughs>
캐나다 용병이에요. 예, 그럼 마지막 멤버 뭐 미르야?
아니 지금 딩맘이랑 미르님이랑 이렇게 둘이 있대.
어.
그래서 마지막 멤버 딱 나나양 하면 나가지. 나나양 한가한가 봐. 배그 하자고 부르자마자 오네.
나 근데 한가해. 근데 나 실프가 부르면 항상 한가하지. 뭔 소리야?
뭔 소리야.
아, 야.
너 저번에 깠잖아.
아이, 뭔 소리야?
미르님
아, 잠깐만요. 이거 좀 억울해서 그래요.
억울하다고요?
야, 한중일전 저번 거는
아무로 안 고?
싸워라!
뱅큐 거는 오프라인이었어. 근데 이번 거는 펍지 거였어.
아무로 안 고?
이 자식 곰방진에서. 그리고 닐 먼저 채팅창에 가서 얘기를 네가 안 봤잖아. 네 불통이 아니야.
야, 너가 그랬냐?
얘기해, 얘기해.
싸워라!
그래?
<laughs>
싸워라!
다른 대회야? 그거 몰랐네.
사과해.
아니지, 확실하게 말 안 한 거 사과해.
사과해!
사과해.
사과해!
사과해.
사과해.
사과해!
아무튼 한쪽이 사과해.
사과해. 사과해.
아, 나 안 해, 나 안 해.
야,
저 정했어요.
본인은 빠져.
진짜.
어떤 거요?
마지막 멤버 나나양이면 고.
그러니까 실프를 데려가려면 나나양까지 <laughs> 짐덩이로 데리고 가야 돼.
야, 이거.
실프를 데려가면 나나양 데려가야 되는 거야?
쓰레기.
<laughs>
어렵네 이거. 나 신청서 낸다 그러면?
어때?
나나양 실프로 낸다?
에? <laughs> 이렇게 그냥 정해도 돼요?
잠깐만.
딩맘한테 물어봐 일단. 우리가 나가도 된다는 거는 딩맘 그냥 참가하는 데 의의를 두는 것 같거든. 인정? 우리 너무 무거운 마음 말고 가벼운
너무 아니.
음.
마음으로 할까 그럼?
8팀이 뽑히는 건데 저걸 뽑겠지.
아, 잘릴 수도 있어? 신청서 내고.
근데 잘릴 확률 없을걸? 우리는?
왜지?
내가 잘 나가니까, 내가 멋지니까,
생각 진짜 많이 하잖아요.
나냥 잘 나가고
나 우주 대스타니까.
진짜 우주선 태워서 보내버리고 싶다. <laughs>
<laughs> 아, 근데 한번 오늘 게임 해보고 결정하는 건 어때?
팀명을 정하라는데?
어디서 보는 거야?
팀명 뭐야 우리?
아, 나 키보드 고장 나가지고 여기 적어줄 수 있어요?
팀명에다가 아 키보드 고장나서 오케이.
<laughs>
아.
아니 근데 너무 없어 보이니까 브로큰 키보드 어때요?
오케이. 브로큰 키보드 있다.
<laughs> 브로큰 아, 싫어.
부서진 키보드.
Oh no.
간략한 팀 소개.
키보드가 고장났어요라고 적자.
나 여분 키보드 있어서 다행이다.
근데 그 설명서가 키보드 고장났어요인데 진짜 고장났네. <laughs> 개웃기네.
<laughs> 브로큰 키보드.
우리가 우리한테 기대치를 많이 낮춰줬으면 좋겠어. 나한테.
나한테도.
<laughs>
너가 다 한다는 마음으로 그냥 숫자를 채운다는 마음으로
아, 뭔 소리야. 다 같이 해야지.
나한테도.
나는 오디오를 채울게. 세분 웃음 담당하자.
오케이, 내가 리액션 할게 그럼.
오케이. 그럼 나는 오디오를 채우고 우리는 키를 담당하고.
오빠 믿지? 밥 다 먹고 이제 배그 몇 판 해보려고.
실바. 아, 배그에 잘못 뜨는 거 없는데.
아, 나나양 뭐야?
아.
나나양 게임 장난이야? 그래가지고 대회 나가겠어?
자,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세요, 선생님.
오케이.
지금 훈련 중입니다. 혹시 저희 팀 연습도 하고 그러나요? 아니면 그냥 자유롭게 하나요?
팀 연습 하자는데요? 실프님이?
좋습니다.
팀 연습 하루에 20시간씩
알려줘요.
딩.
어?
저 못하겠어요. <laughs> 저 안 할래요.
15시간.
12시간으로 합시다. 12시간을 할게요.
장난이고 12시간. 그냥 대강 해. 근데 우리를 받았다는 건 큰 기대를 안 한다는 거야.
나는 맞거든.
아니야?
근데 실프는 아니지.
나랑 분명
아니, 실프는
꼴등해도 하하호호 웃는 거지.
찍었어, 안 찍었어? 나랑.
그때처럼 눈 마주치는 사람 다 죽이고 막 그러지 못해 이제. 이제 가끔 내가 눈 깔고 그래. 게임은 운동과 같아. 주기적으로 해야 진짜 헬창이 되는데, 지금 봐, 나 지금 배 나왔어.
아,
<laughs> 나 지금 너무 안 했어. 나 지금 배 나왔어. <laughs> 게임에서는 나는 지금 배불뚝이 아저씨야.
가자.
배불뚝이 아저씨. 나 지금 달리기 경주를 하재. 과거에 나 우사인 볼트였을지 모르지만 배가 너무 나왔어.
헉헉거리면서 오겠네. 단기간으로 해서 이제 몇 킬로는 뺄 수 있겠지. 하지만 예전까지 같이는 안 된다는 거지.
그래, 왕년처럼은 달리지 못하겠지. 옆에 아줌마랑 같이.
야!
그냥 아줌마도 아니지. 캐나다 아줌마지, 캐나다 아줌마.
그럼 견적 나오지. 같이 달려야 되는데 둘은 날씬해. 둘은 잘 달려 아직도. 근데 배불뚝이.
아, 근데 아저씨가 아줌마를 원하는 걸 어떻게 해. 같이 가야지.
<laughs>
실프님, 배그 최근에 같이 한 사람 누구예요?
배그 최근에 같이 하는 사람 나 혼자 있는데? 나 친구가 어딨어.
아, 그래요?
요즘 다 애들 메이플하고 자빠져 있어가지고 나 맨날 혼자 롤하고 혼자
맞아, 한 명은 군대 가고.
만마해, 만마해.
배그도 한번 해보고.
초범이하고 뿡이님하고 했네.
연습이니까.
평균 킬수를 봐봐. 다 10판을 해가지고 총 한 1kill 정도밖에 못해.
1kill, 2kill, 7kill.
배불뚝. <coughs> 아니 핵 썼어
오, 치키.
1.
그때는. 아니 내가 너무 열이 받아가지고 <laughs> 내가
<laughs> 막말하네. 이제 막 나가네.
뭐야?
<laughs> 아 진짜, 아니 너무 화가 나가지고, 아 핵에 죽으니까 핵을 쓰게 되더라고.
뭐야? 이거 맞아? 100kill이었어?
핵 썼어 그때.
아니,
근데 6번 했는데 1등이 2번이야.
그거는
코드를?
현역이네, 이거.
그것도?
그게 이제 그때 이제 에임핵이 막혀가지고 월핵으로 1등 했어.
찬영이랑 뿡이가 캐리하진 않았을 거 아니야. 다 대리 빼고.
자,
들었을 것 같은데 우리.
음.
실프 일반 게임 전적 KD 5, 평균 딜량 410, 헤드샷 50%.
우리 아래 같은데?
아니 뭐야?
그거가 이제 핵전적. 핵을 썼어.
저 이제 그만 가보겠습니다. 신청 다 했습니다.
아, 예, 수고하십시오, 해설.
오케이, 잘하고 와.
얍얍 해설하러 갑니다.
웬만하면은 꺼내지 않으려고
전 아는데?
들키지
아는 분들은
했는데
않았어?
아는데.
기존에 쓰던 것과는 다른 겁니다. 이게 제 필살
에바지.
그걸요?
키보드라고, 이거를
내 쪽에 있어?
개피 개피.
끼고 나갔던
바로 돼.
아씨,
여기 뒤에
대회는 모조리
다른 애도 있어.
있어.
우승하고, 이거를 꼈을 때 모든 게임의 티어가 평균적으로 굉장히 올라가면서 바로 그런 키보드. 커세어 K70 RGB 회축.
내 엄마 어디다 깐 거야?
왔어. 나나양, 나 핵 사왔어.
왔어?
핵 사왔어. 이걸로 1등 하자. 아, 앞에 집 앞에 편의점에 1+1으로 팔더라고.
오, 뭐야. 맵 뭐야. 너무 예쁘겠다.
아, <laughs>
<laughs> 키보드를?
나 멤버 한 명 구하면 되나? 또 지금 일어난 사람 또 찾은 것 같으니까.
아, 예. 잘한 사람. 그러니까 빡게말 사람, 고수인 사람.
응. 그런 사람 딱 알지.
기대되네. 아, 설마 막 탬탬버린 아니지?
여보세요.
아, 진짜야?
이제 일어났나 보네.
진짜네.
아, 나 진짜
<laughs>
메이플하는 중.
신들렸나?
너 아까 했던 약속은?
나
아니, 일어나서
좀 심하네.
뭐 메이플 소리 났는데 방금?
이따가 할 거 있으면 한다고 했지.
방금 들었어? 방금 전화기 소리 안에서 메이플 소리가
근데 메이플.
그래, 알았어.
났어.
못 들었는데.
메이플해.
아니, 그리고 그거, 아니,
아니야, 평생 메이플해.
그 케이스 깼던 소리
아니야,
그리고 그거
났는데 방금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잘하는 사람이랑 연습해야 되는 거잖아.
됐어. 무슨 말을 들어. 아니야.
그거 잘하는 사람이랑 연습해야 되는 거잖아.
뭐 더 할 말?
실프 형.
아니라는데? 나는 괜찮다는데?
그거 대회 나가려고 연습하는 거면서 아까 나 방송 다 봤어.
너 왕년에 한가닥 했다는데?
왕년에 한가닥을 어떻게 해? 에?
그래.
그 말이 되는 소리를 하십시오, 예?
진짜 탬탬버린.
그래, 알았어.
<laughs>
아니, 이걸 삐지네.
아니야, 안 삐졌어.
추하다, 탬탬버린 추추버린.
아니, 메이플 이게 해야 될 게 많아, 하루에.
우리 부킹 갈까? 부킹 되게 바꿨다?
오케이 오케이, 한번 가보자.
나나양이 너보고 추하대.
아니, 뭘 추해. 진짜 메이플 하고 있는데. 소리 안 들려?
그래, 메이플해.
아니,
계속 메이플만 해.
아니.
그래.
아니 6트.
<laughs> 아니, 저녁에 있다가 또 될 거 있고 하자.
7트, <laughs>
어때, 어때?
참이나 있겠다. 저녁에도 메이플해.
아니야, 저녁에 메이플 안 하지.
아니 8트.
8트,
아니야, 계속 메이플해.
아니.
아니 9트.
9트. 나 나가도 돼?
됐어.
아니, 그리고 아까
어?
알았어.
분명히 내가 방송 봤을 때 잘하는 사람 부른다 그랬어.
지금 부를 수 있는 잘하는 사람은 너밖에 없어.
아.
메이플해. 우리 3인큐 할게.
<laughs>
지금 나나양이랑 미로씨 쳐맞으면서 도망가고 있어.
<laughs>
저기에 나도 이제 껴서 도망갈 듯.
아니 나 맞진 않았어. 난 맞진 않았어.
왜냐, 제가 오늘은 달사탕도 캐야 되고, 정령의 펜던트도 써야 돼갖고,
그래, 저녁에도 할 수 있지만 오늘 지금 해야겠지.
그 정령의 펜던트 가만히 있어도 차는 건데?
아니, 저녁에는 방송 좀 켜야 되니까.
가만히 있어도 차는 거라던데.
장거리 충원.
그래, 그래, 메이플 잘하고.
재밌게 해. 삐지지 말고,
앞으로도 메이플만 해.
삐지지 말고.
베릴 반동 심하다.
꼭 메이플 잘 되길 빌게.
이제 더 이상 주변에 배그하는 사람이 없어 진짜.
싸우러 댕기자. 일단
좋아.
오케이 오케이.
싸우는 감부터 찾자. 배불뚝이 아저씨의 달리기 연습.
<laughs>
배를 연습해야겠구나.
오, 진짜 교전하면 빨간색으로 뜨네.
오, 다 잡았네. 아, 쉽네. 교란 수류탄은 뭐야?
먹어볼래? 먹어볼래? 안 해봤어?
응.
나 진짜.
아, 우와.
차 소리 뭐야 이거?
뭐야? 어? 이거 사야 되는 거 아니야?
어, 뚜껑 날라갔다 로원아.
루트 치러 갔어? 어, 잠깐만, 하면 템 엄청 나와.